이천이십육 년 테슬라 모터홈은 전기차 기술과 주거 공간 혁신이 결합된 미래형 레저 차량으로 전 세계 모터홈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테슬라 특유의 깔끔하고 유려한 디자인을 기반으로 aerodynamic한 차체 라인과 고급스러운 마감이 돋보이며 장거리 여행과 캠핑을 위한 최적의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메탈릭 화이트와 실버 톤이 조화를 이루며 대형 panoramic window와 전면부의 세련된 엘이디 헤드램프, 테슬라 로고가 중심을 잡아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차체 하부는 고강도 알루미늄 프레임을 적용해 가벼우면서도 높은 강성을 확보했으며 대형 이십이 인치 휠과 전자식 서스펜션 시스템이 장착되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동력 성능은 테슬라의 최신 듀얼 모터 AWD 시스템을 기반으로 하며 최대 출력은 약 팔백 마력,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약 사 점 오 초에 달해 모터홈임에도 불구하고 스포츠카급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배터리는 위 초대형 팩이 장착되어 한 번 충전으로 최대 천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하며 테슬라의 초고속 슈퍼차저 브이 파이브 시스템을 지원해 삼십 분 이내에 팔십 퍼센트 충전이 가능합니다. 또한 태양광 루프 패널이 장착되어 주행 중이나 주차 시에도 배터리를 보조 충전할 수 있어 장거리 여행에 더욱 유리합니다. 실내는 럭셔리 아파트를 연상시키는 고급 인테리어로 꾸며져 있습니다. 바닥은 원목 스타일의 마감재를 사용했고 가구는 경량 탄소 섬유와 고급 패브릭으로 제작되어 내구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췄습니다. 전면부 운전석과 보조석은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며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가 중앙에 배치되어 차량 제어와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를 모두 통합 관리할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음성 비서 기능이 탑재되어 조명, 온도, 주행 모드 변경 등 다양한 기능을 음성으로 제어할 수 있습니다. 거실 공간에는 사 인용 소파와 전동식 테이블이 설치되어 휴식과 식사가 가능하며 테이블은 필요시 침대로 변환할 수 있습니다. 주방은 인덕션, 전자레인지, 냉장고, 싱크대가 완비되어 있고 전기 시스템은 이이공 브이와 유에스비 포트를 모두 지원해 다양한 전자기기 사용이 가능합니다. 침실은 킹사이즈 침대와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으며 창문은 전동식 블라인드로 프라이버시를 보호합니다. 욕실은 온수샤워, 세면대, 변기, 거울이 완비되어 있으며 물절약형 시스템을 적용해 장기간 여행에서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 안전 시스템도 뛰어납니다. 오토파일럿과 Full Self Driving 기능을 지원하며 삼백육십 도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를 통한 충돌 방지 시스템, 차선 유지 보조, 주차 보조 기능이 기본 적용됩니다. 또한 화재 감지 센서, 공기질 모니터링 시스템, 비상 탈출 장치까지 포함되어 안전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측면에서는 위성 인터넷 연결이 가능한 스타링크 시스템이 탑재되어 언제 어디서나 안정적인 인터넷 사용이 가능하며 칠 점 일 채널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과 대형 오엘이디 티비가 거실에 설치되어 영화 감상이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차량 내 모든 전자기기는 테슬라 앱과 연동되며 스마트폰으로 차량의 상태 확인, 냉난방 제어, 주행 기록 조회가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터홈은 단순한 캠핑카를 넘어 주행하는 스마트홈이자 럭셔리 휴식 공간입니다. 장거리 여행과 캠핑, 비즈니스 이동 사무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하며 환경 친화적인 전기 구동 시스템과 첨단 기술, 그리고 탁월한 편의 기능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사양에 따라 다르지만 기본 모델 기준으로 약 이십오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고급 옵션과 맞춤형 인테리어를 추가하면 삼십오만 달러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레저 차량 시장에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터홈은 분명히 중요한 기준점이 될 것이며 전기차와 스마트홈 기술이 결합된 미래형 이동수단의 상징이 될 것입니다. 이 차량은 장거리 이동의 피로를 줄이고 어디서든 편안하게 머물 수 있는 자유를 제공합니다. 지금까지 Car mvp 채널에서 이천이십육 테슬라 모터홈의 리뷰와 사양, 주요 특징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더 많은 자동차 리뷰와 최신 차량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Car 엠브이피는 전 세계의 특별한 차량을 소개하며 자동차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채널입니다.